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제 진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기타를 칠 시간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어, 정말 그림을 가지고 외우시는 게 좋거든요. 그림이 뭐냐? 어, 일단 우리가 지판을 계이름으로 이제 생각해도 되지만 그거는 이제 연습 많이 하시는 분의 영역이고, 일단 기타에서 어떤 모양을 생각을 하시는 게 이제 상당히 좋거든요. 자, 어, 어떤 모양이냐면 이 기타에서 이렇게 삼각형을 생각하시면 돼요. 삼각형. 자, 어떤 삼각형이냐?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여기가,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가 꼭지점. 그러면 여기 양옆에 이러면 이제 삼각형이 되잖아요. 여기 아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꼭지점으로 생각하고 산이다. 이거 이제 한라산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산이 상당히 이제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산도 있고 옆에 있는 산도 있어요. 또 여기도 있는 산이 있겠죠. 뭐 이렇게 이 모양대로 이제 어, 애드립을 이룰 수 있는 모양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왜 여기서 이렇게 생겨났는지 근거는 제가 한번 어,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C 코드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C 코드가 나온다라는 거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이게 C 코드입니다. 어, 여기가 C 코드인지 잘 모르시는 분은 저희 오브리 교재 보면 코드 책이 있, 있거든요. 그걸 참고하세요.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좋네요. <clears throat> 자, 이 C 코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아실 거야. 이게 G 코드 아닙니까? 이게 G 코드. 요렇게 잡으면 이제 하이 코드로 G 코드고, 이거는 약시 코드로 G 코드죠. 그리고 요렇게 잡으면 triad G 코드죠. 자, 요것이 어, 옆으로 이동해서 A 코드가 되고 A, B 코드가 되고 B, C 코드가 되고 이 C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되셨나요? 이해 안 되셨으면 사실 참 기초도 안 되시는 분인데, 일단 코드집을 사셔갖고 어, 제 오브리 교재 보면 이런 파워 코드라든지 이런 거 나와 있는 거 있거든요. 어, 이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기초를 같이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이 C 코드에서 이 C 코드에서 산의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 이렇게 보면 요렇게 내려가서 C 코드가 됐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여기서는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G 코드니까 여기서 산이 나오죠. 그럼 이제 어, 애드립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빠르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코드 진행은 <clears throat> C 코드, G 코드, 그 다음 A 마이너 F예요. 그러면 일단은 이 어떤 코드가 이렇게 진행이 돼요. 어떤 노래도 좋습니다. 아무 코드도 좋아요. C 코드로 진행하는 모든 노래 진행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쓰는 방법은 예, 여기 pentatonic을 빨리 찾는 거예요. 코드 근처에서 이 C 코드면 여기서 요 모양을 생각하고 빨리 찾을 거예요. C 코드 G A 마이너 F. 그럼 저는 이제 C 코드를 여기서 칠 거예요. Triad G 코드 A 마이너 triad F. 이제 오브리까지 같이 섞을 거예요. C G A 마이너는 같이 쓸게요. F. 이런 식으로 오브리를 할 수 있거든요. C 코드 찾고 G 코드 A 마이너하고는 C는 나란한 조니까 F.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이 C 코드에서 C major penta가 나왔다. 그리고 G 코드에서 G major penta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음, 예를 들어서 여기서 A 코드다. A 코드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약시 코드죠. A major penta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일단 한번 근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약간 고수의 영역이니까 어, 이해 안 돼, 지금까지 한 영상이 이해가 되셨으면 어, 이제 그냥 연습하시고 더 깊게 아, 왜 그렇게 되는지 원리까지 아시려고 하시는 분은 한번 보세요. 자, 일 번 pentatonic이 요거 아닙니까? 요렇게 진행되는 거잖아요. A 마이너 pentatonic. 이 번 pentatonic은 요거잖아요. 도레, 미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근데 이 번 pentatonic에서 요 모양으로 되는데 우리가 요렇게 하면 모양이 생각이 잘 안 나요. 이렇게 꺾여서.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이제 삼각형 모양을 생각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치지 말고 나중에 치더라도 여기서부터 그림을 그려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C major penta의, 즉 다른 말로 말하면 A minor pentatonic의 어, 나란한 조인 C major pentatonic의 두 번째 형, 이 번 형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교재가 필요하신 분, 이 그림이 필요하신 분은 어, 저희 링크로 해서 그걸 사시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코드 진행될 때 내가 C 코드를 여기서 칠 때도 있고 여기서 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바로 오브리 라인을 여기서 치면 된다는 얘기고, G 코드가 나와도 여기서 오브리 라인을 치면 돼요. A 마이너는 아까 얘기했지만 A 마이너의 나란한 조가 뭐죠? C major잖아요. 그래서 A 마이너 코드가 나오더라도 저는 여기서 오브리를 칠 거예요. 그리고 F가 나오면 그냥 코드를 한번 그냥 긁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실제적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 이제, 이제 결론입니다. 이 삼각형 모양으로 외우는데 이것은 pentatonic의 이 번형에서 일, 이, 삼 번 줄에서 나왔다. 그리고 코드를 매칭해서 연습하는 게 좋다. C 코드 나왔죠? 그럼 이 C 코드를 매칭해서 G 코드 하면 G 코드를 매칭으로 해서 A 코드는 A 코드를 매칭을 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어, 어떤 음악이 이렇게 진행될 때 C 코드 진행될 때 G 코드가 나가도 그 다음에 A 마이너 똑같이 F, 여기서는 그냥 코드 한번 잡아줄게요. 오늘은 F까지는 안 할 거니까. 물론 이제 F를 여기서도 해도 되겠죠. F 코드 잡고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러면 한번 음악에 맞춰 볼게요. G, A 마이너, F. 자, 이제 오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 G, A 마이너는 똑같이 안 됐죠. F. 좀 더 이제 나가볼게요. A 마이너, F, C, A 마이너 똑같이 F.
G, A 마이너, F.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핵심은 간단하죠? 아, 이렇게 목이 왜 이렇게 쫄리나 했더니 이게 잭이 뒤에 있었네요. 자, 하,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각형으로 외워라. 두 번째, 삼각형은 이 번 pentatonic의 하단부 일, 이, 삼 번 줄에서 나왔다. 그것을 코드와 매칭시키기 위해서는 잽잽이 코드, triad 코드 일, 이, 삼 번 형태를 가지고 외워라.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이 교재 제대로 이제 오브리를 이제 좀 체계적으로 또 쉽게 배우기 위해서 제가 교재를 썼으니까요. 그 교재를 열심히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고수는 아니더라도 <laughs> 그냥, 그냥 즐겁게 기타를 충분히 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그동안 제가 너무 많이 쉬었는데 앞으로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